예, 안녕하세요. 도암사주TV의 도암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이제 결혼 발표가 났죠. 우리 김건모 씨 이제 이 사주명식을 이제 보고 어떻게 결혼, 예, 어때 운이 어떻게 결혼운으로 되었고 앞으로 이제 운이 어떻게 바뀌고 하는지를 이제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주가 이렇게 이제 우리 김건모 씨 사주를 이렇게 보면 이제 정미년에 이렇게 태어나셨고 계축월에 태어나신 이제 임오일주란 말이죠. 임오일주 이렇게 사주가 이제 역시 이 사주명식은 또 이제 이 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3주만으로 이제 또 이렇게 감정이 됩니다만, 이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? 축월에 이렇게 태어난 임수는 여기 위에 또 계수가 이렇게 있고 한데, 이 이제 이 사주를 이렇게 깊게 보지 않고 얕게 어떻게 이제 피상적으로 이렇게 보고 이러면 이 사주가 여기 돈이 여기 있죠. 돈이 여기 있고 이제 여자가 이렇게 있고 하는데, 이래 본인이 이제 정임합이 될 것 같지만 이제 정계충이 되어서 돈과 여자가 없다. 돈과 여자가 없고 이제 굉장히 힘든 사주가 된다. 경제적으로 힘든 사주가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그렇지가 않고요. 이렇게 피상적으로 사주를 보면 이게 사주를 잘 볼 수 없게 돼요. 그래서 이 사주를 이렇게 보시려면, 잘 보시려면 어떻습니까? 이 축에서 올라왔죠. 계수가 이렇게 올라왔고 한데 이제 이 사주가 제가 이제 이 역학 강의를 이제 이 동영상을 저희가 제작하는 것이 뭐 역학 강의나 그러한 것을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자세하게 이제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이제 완전히 역학 강의가 돼 버리기 때문에 그건 이제 생략을 하고요. 이 사주는 이 정임합이 이렇게 되지가 못합니다. 제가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정임합이 되지를 못하고 이게 어떻습니까? 이제 쟁합이라는 게 돼요. 쟁합. 쟁합이 되니까 쟁합이 된다는 것이죠. 이게 보면 그러니까 이놈이 귀신이에요. 사실 이놈이 귀신이란 말이죠. 귀신.
그래서 이제 이놈을 이제 뭐 없애주든가 이 합으로 완전히 합거를 시켜주든가 해야 이제 이분이 이제 돈도 생기고 여자도 생기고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분 이제 대운을 이렇게 보시면 이제 20대 운에 이제 이 요놈 제거시키는 운이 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돈도 생기고 여자도 생기고 하는데 그때는 이제 좋은 운이었단 말이죠. 하지만 이분은 30대, 40대 이의 운을 보면 금운이 오는데 그 전에 이제 이분은 이제 용신이 요놈이 기신이기 때문에 여기 월자리 이게 정계충이 되죠. 그래서 이 자리가 이제 용신이 돼요. 용신궁이 돼요. 그래서 이제 사주를 이제 피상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게 용신이 되어야 되는데 이놈 때문에 용신이 못 되고 있다 해서 이 거꾸로 볼 수가 있다는 말이죠. 이 자리가 이제 기신궁이다. 좋지가 못하다. 그러면 이제 어떻습니까? 여기 뭐 사기꾼이나 뭐 도둑, 이제 주변에 그러한 나쁜 사람이 많아서 돈이 안 생기고 뭐 그래 힘들게 살 수 있다. 여자도 안 생기고. 그리고 사주를 완전히 거꾸로 보게 되는 것이죠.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 여잔데 이제 여기 다른 남자를 한번 거쳐서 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사람은 뭐 여자가 생겨도 뭐 한번 결혼한 여자와 이제 인연이 되겠다. 뭐 그렇게 보는데 그걸 완전히 사주를 거꾸로 보게 되는 것이죠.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에요. 이 사주는 그렇지가 않고요. 이 이제 쟁합이 되는 요 놈이 나쁜 놈이란 말이죠. 그래서 제거를 시켜주는 이 계수가 용신이 된다는 것이죠. 거꾸로. 그래서 어떻습니까? 이분은 이제 인복이 아주 좋은 것이죠. 인복이. 그리고 이 계축이라는 것은 이게 어떻습니까? 여기 축토 안에 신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 자리를 이제 모친궁으로 볼 수가 있어요. 모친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러면 모친의 덕이 좋다. 집안의 덕이 좋은데 이 집안이지 않습니까? 집안의 덕이 좋은데 특히 이제 모친의 덕이 많다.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모친의 덕이 많고 혹은 이게 모친도 되지만 여기 이제 이 금이라는 게 이게 이제 장인어른도 돼요. 장인어른. 모친이나 이제 장인어른의 큰 덕을 입을 수가 있다. 그러면 이제 계수 때문에 요 놈을 쳐주니까 이분이 이제 그럼 모친이나 장인어른이나 그런 분의 도움 때문에 이분은 이제 자신의 이제 재운이 상당히 좋아져요. 재운이.
이 자리가 만약에 없었다면, 이 자리가 용신이 되지 않았다면 이 굉장히 나쁜 사주가 돼요. 돈도 없고 여자도 없고 뭐 특히 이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시를 모르지 않습니까? 시를. 시에서 만약에 이 시가 좋을, 아마 이게 굉장히 좋은 시일 거예요. 이게 수생목으로 아마 빠지던가 그럴 거예요 아마. 이게 그렇지가 3주만으로 이렇게 보면 이 사주가 어떻게 됩니까? 이게 장애인 사주가 된단 말이에요. 장애인 사주. 이게 계수가 용신이지만 운이 나빠지면 틀림없이 이제 본인의 이제 육신에 뭔가 뭐 사고를 당하거나 해서 뭐 장애인 비슷하게 뭔가 눈이 멀어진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하지만 여기 시가 좋은 시가 이제 타고나면 그렇게 안 된다는 것인데, 이게 이제 보면 이제 3주만 볼 때 이제 약점이에요. 이게 시를 이제 알 수가 있어야 이분이 이제 이 시가 좋은 목으로 빠져서 순환이 잘 되면 이거는 뭐 장애인 사주가 안 되거든요. 하지만 이제 3주만이니까 3주만으로 볼 때 이제 한계점이에요, 이게. 하지만 이제 이분은 이제 아무 이상이 없죠. 운이 30대, 40대도 뭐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뭐 크게 이제 육체적으로 뭔가 나쁜 그런 병이나 뭐 그런 것은 없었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이 시가 좋은 거예요. 아주 잘 타고난 것이에요. 하지만 모르니까 일단은 그건 넘어가고요. 어찌됐든 이분은 이 김건모 씨를 이렇게 보면 쟁압이 되니까, 이 여자거든요. 여자. 돈이고 여자인데 쟁압이 되니까 이 결혼이 안 됐다는 것이에요. 결혼이. 왜? 30대, 40대 그 문이 계속 오니까 그 문이 이렇게 오면 이제 쟁압이 되는 운으로 간단 말이에요. 쟁압이. 그러면 이제 이분이 이제 어떻습니까? 이 정화는 이게 본인의 이제 부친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본인의 부친이. 아마 본인의 부친에 대한 문제 때문에 결혼을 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. 아마. 결혼을 어렵거나 부친에 대한 뭔가 어떻습니까? 부친에 대한 뭔가 관계가 있어요. 결혼을 하지 못, 이 좀 더 젊을 때 하지 못했던 것은 부친의 문제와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이죠. 이 쟁압이 된다는 것이죠. 하지만 이제 이 52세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충미충이 되잖아요. 정미 자체도 이제 홍염인데 뭐 여자가 온다는 것이거든요, 여기. 그리고 이 충미충이 되죠. 그러면 여기 용신인데 쳐주지 않습니까? 이렇게 쳐주면 이제 이 쟁합이 풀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이분이 이제 여자가 생기는 거거든요. 하지만 여기 이제 부친궁이라고 하면 이게 정계충을 맞죠. 정계충인데 이 계축은 그렇게 되면 이제 본인의 부친은 여기 뭡니까 이제 백호살을 맞는 거예요. 백호살을 맞으면 어떻습니까? 부친이 이제 돌아가시거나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하지만 이제 부친이 이제 돌아가시면 이분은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결혼이 되고 한다는 것이죠. 결혼이 되고 이제 제 돈도 생기고 이제 모든 게 잘 풀리는 거예요. 부친이 이제 돌아가시고 하면. 그게 참 아이러니한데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. 어찌됐든 이제 이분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, 어떤 이제 부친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되면, 부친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제 결혼이 바로 된다는 것이죠. 어찌됐든 이제 이 정미 대운에 이제 딱 이제 진입을 했단 말이죠. 올해 진입을 했는데 2019년을 보시면 이 정미 이제 여기 홍염살이거든요. 홍염살. 그러면 2019년에 미중 기토가 올라왔죠. 그럼 여자가 생긴다는 암시예요, 이게. 2019년. 그리고 여자는 또 역마를 타고 있죠. 원래대로라면 이분은 이제 뭐 외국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좀 물 건너온 여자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이게 해니까, 역마니까 물을 건너오거든요. 아니면은 뭐 어디 이제 그런 굉장히 바쁜 일을 한다든가 뭐 그런 사람일 수도 있는데, 어찌됐든 여기 이제 2019년 이 물상을 보면 이제 여자가 이제 좀 멀리 좀 물 건너오는 여자가 이제 생긴다는 것이죠. 그럼 정미 이게 움직여요. 움직이면 이제 정계충이 되어서 이제 뭐 여자가 생기는데, 그런데 이제 이 여자가 생겼을 때, 이분이 이제 연애를 하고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는 여자가 생겼을 때, 이분은 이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 좀 멀리 떠나게 된다. 좀 이사를 가게 된다. 그러한 암시예요. 여기 또 해수는 역마는 이게 멀리 물 건너온 여자일 수도 있고, 이분과 이제 인연이 되면 조금 멀리 간다는 것이죠. 이 김건모 씨가 다른 데 이제 신혼집을 어떻게 좀 멀리 간다든가 뭐 그럴 수가 있는데, 뭐 2020년 이 물상을 또 보면 여기 또 뭐 자축 합이 되죠. 자축 합토 이렇게 되면 또 뭐 그 이동을 한다는 것이에요. 이동, 이사운인데 좀 멀리 갈 수 있다는 것이죠.
그리고 여기 뭐 내년에 결혼이 내년 1월이 내년 초라고 이제 발표가 난 것 같은데요. 여기 이제 여기 도화살이거든요. 도화니까 여기 자축 합으로 용신과 합이 되죠. 그럼 결혼이 된다는 것이죠. 2020년에. 그리고 이분은 결정적으로 이 결혼을 이렇게 하시면 이분이 인생이 조금 완전히 확 바뀌어요. 여기 이제 어떻습니까? 여기 조후용신과 이제 합의되어 있는 이 구조이거든요. 근데 이게 쟁합이 되어서 이제 조후용신과 합의 안 되고 있었는데, 그러면 이제 돈이나 이제 여자 문제가 이제 크게 양호하지는 못하다는 것이죠. 하지만 이제 이 여자분과 이제 결혼하시면 이 돈운이 확 붙어요. 돈운이, 재운이 확 붙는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이 앞으로 이 대운을 이렇게 봐도 이제 이 52세, 60대 운을 봐도 이제 불운이 더 크게 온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재운이 상당히 이제 크게 발복을 할 수가 있는 운으로 간단 말이죠. 우리 김건모 씨는 이제 앞으로 결혼을 하면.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결혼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이제 천지차예요. 완전히 인생이 틀려지는 것이에요. 이제 앞으로 결혼을 하셨으니까 이제는 재운이 확 크게 붙는다는 것이죠. 앞으로. 예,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. 예, 저희 도암사주TV는 여러분의 성원을 바탕으로 이제 성장을 해가는 채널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이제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콘텐츠를 준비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